어, 아유 착하다.
좀 천천히, 좀 더, 더 이렇게 좀. 어.
아이고 일어나. 어, 어, 키도 크고 예쁘고.
사진 좀 찍게 아빠. 응.
아유 너무 너무 예뻐요.
유비 일어나.
세뱃돈.
할아버지 덕담해 주실 거야.
어, 그래. 어, 이제 어, 해줄게.
응. 응.
삼 학년 올라가잖아. 어, 이제 좀 학교 못 가니까 답답해도 화내지 말고 엄마 말, 아버지, 아빠 말만 잘 들으면 돼. 응?
아니 앉아 있어야지.
알았지?
더, 더. 할아버지 좋은 말씀 해.
그리고 특히 밥이잖아, 밥. 유빈이는 밥은 너, 너 때 지금 잘 먹어야 된다. 그래야 키. 할아버지가 키, 키, 막 키 크는 거 좋아하잖아, 지금. 왜냐면 키가 커야 우리 유빈이가 멋, 멋있잖아. 그냥 막 그냥 얼굴도 예쁘고 그냥 다 어, 알았지? 어, 그래. 어, 그리고 장원아. 어, 어휴, 항상 우리 장원이. 어, 엄마, 아버, 아, 엄마 아빠 말 잘 들어. 어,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너도 이제 또 막 운동도 하고 막 그래야 되니까 몸 건강해야 돼. 밥 잘 먹고. 그래, 알았다.
네, 큰 소리로 해야지.
응, 그래.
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.
쉬어. 어, 그래. 멋있어졌어. 어우, 점잖해. 인물 나 우리 창원이 가도 이제는 아주 그냥 점, 점잖해졌어. 음, 그만. 아유, 미소만 짓고. 어. 그래도 할아버지 왔다고 제일 먼저 나와서 인사해 주니까 얼마나 기쁜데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인사했잖아. 할아버지 그러고. 음. 아.